오랜만에 와본 카와사키. 하나도 모르겠어요. 어, 침대가 좀 넓습니다. 여기 문이 있고 의자가 있고. 어. 근데 여기 세면대가 밖에 있는 거 좋다. 여기는 목욕탕이 있어서 샤워, 아, 샤워기가 작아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그러면
카와사키 요나키소바를 먹으러 왔습니다. 이게 루트에 있는 매일 루트야. 안 먹으면 서운한. 와, 이게 아침이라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. 밥 진짜 잘 나온다. 어?
후추 안 넣은 거야.
어? 뭐요?
후추도 어떻게 안 넣어?
돈부리를 만들었습니다. 장난 아니네. 다 먹었습니다. 이제 디저트 먹으러 갈까요? 아침부터 장난 아니야.